나래온 Secure Erase를 사용해서 에스에스디를 초기화해 보겠습니다. 디스크, 유에스비 디스크를 꽂고 컴퓨터를 켭니다. 에프 십이 번을 눌러서 부팅을 선택합니다. 유에스비 디스크 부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에스에스디 비윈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를 선택했습니다. 초기화를 할 겁니다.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이 수면 모드로 들어가는 거는 에스에스디에 전원 케이블을 빼다 꼽는 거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수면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엔터를 쳐서 수면 모드를 해제하겠습니다. 자, 수면 모드에서 깨어났습니다. 다시 에스에스디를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절대 되돌릴 수 없습니다. 확인 눌러줍니다. 초기화가 끝났습니다. 컴퓨터가 재부팅 될 겁니다. 확인 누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